Round and round, I never know why. Round and round, and it will show us way out. It's my life.
안녕하세요. 자, 이번 airdrop은 어, 이거를 리프티라고 읽어야 되나요? LEAFTY PRO 이십이만 개 airdrop입니다. 자, 디앱 방식이고요. 어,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구 환경 보호 관련 토큰이고, 어, 이십이 년 사월 십칠일 날 팬케이크 스왑의 거래소에 유동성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현재 팬케이크 스왑의 리스트는 되어 있는데 유동성이 잠겨 있어서 거래가 안 되죠. 어, 디앱 방식이고요. 클레임 시 이십이만 개를 지급하고 소모되는 비엔비는 영 점 영영삼사 개입니다. 자, 이렇게 팬케이크 스왑의 지금 리스트는 확인이 됩니다. 어, 참여 링크와 contract 주소 상세 설명란에 올려놓겠습니다. contract 주소로 트러스트 월렛에 해당 토큰 주소 생성하시고요. 자, 링크 복사하십니다. 링크 복사하는 방법은 페이지 여시고 공유하기 버튼 눌러서 어, 복사하시면 되고요. 트러스트 월렛 가셔서 디앱에서 여시면 됩니다. 자, 디앱 눌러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어, 주소 붙여넣기 합니다. 그리고 완료 버튼 눌러주시면 자, 페이지 뜨고요. 어, 이더리움 로고 눌러서 스마트 체인으로 바꿔주십니다. <clears throat> 어, 거기 지금 뭐 buy, buy 리프티를 일단 눌러주시면 어, 그 중에 이제 클레임이 나오거든요. Claim LEAFTY 이거 눌러주시면 어, 진행이 가능합니다. 웹페이지는 이렇게 내려다 보면 어, 뭐 엔에프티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뭐 홈페이지는 좀 이쁘게 잘 만들어 놨죠. 자, 클레임 진행할게요. 클레임 눌러주시면 자, 영 점 영영삼사 개의 비엔비가 소모됩니다 라고 뜨고 승인 눌러주시면 자, 거래가 완료되고요. 자, 해당 토큰 주소 가서 살펴보면 리프티, 리프티 이거 그렇죠. 자, 이렇게 이십이만 개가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어, 비엔비가 소모되는 airdrop인 만큼 신중하게 결정하시고, 어, 참여 시에는, 어, 되면 좋고 잘 되면 좋고 뭐 안 되면 말고 하는 가벼운 마음으로, 어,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이거 다 잘 된다고 생각하면, 어, 오산이고요. 에어, 그 우리가 받는 게 어차피 이 airdrop 받고 하는 것들이 다 사실 아이디오 개념이기 때문에 이게 다 잘 될지 안 될지는 사실 뭐 아무도 모릅니다. 자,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